프랑스에는 어학연수를 할수 있는 기관으로 대학 부설어학원부터 일반어학원까지 다양한 교육기관이 있습니다. 파리의 대학 부설어학원 중 파리사대학의 CCFS에 대해 소개해보고자 합니다. CCFS는 파리 7구에 위치해 있으며 100년이 넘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강의는 기본적으로 가을학기와 봄학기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 외에도 여름학기 수업 등이 개설됩니다. 프랑스어 뿐만 아니라 프랑스 문화 등 다양한 강좌를 개설하고 있습니다. TCFS는 체계적인 문법 강의와 음성학 수업으로 정확한 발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. 2층에는 도서관이 있고 지하 강당에서는 학기초, 오리엔테이션이나 컨퍼런스 수업을 진행합니다. 소르곤 대학부설어학원은 데프 시험 주관기관이므로 시험 접수 기간에 맞춰 어학원에 신청하고 시험을 볼수 있습니다. CCFS 재학생 은 시험료 할 인도 있 으니 참고, 하 시기 바랍니다.